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서초구 방배동 방배 이 차 현대홈타운 아파트 사십삼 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삼십칠 번입니다. 감정가는 이십오억 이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이십사억 원, 전용면적 삼십오 평형에 분양면적은 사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십육억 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일억 육천백이십팔만 원이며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서초구 방배동 현대홈타운 아파트 경매물건은 사 호선과 칠 호선 총신대 입구역 사백십 미터로 서문 여자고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서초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서초구 방배동 방배 이 차 현대홈타운은 이백이 동 십육 층으로 대지권 십이 점 팔 평형에 전용면적 삼십오 평형, 분양면적은 사십삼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이십오억 이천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가격인 십육억 천이백팔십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십이월 십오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일억 육천백이십팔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방배 이 차 현대홈타운 사십삼 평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이십사억 원, 하위 평균가는 이십일억 이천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이십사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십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십삼억 이천오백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건설이 시공하여 이천일 년 팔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육 개 동에 삼백팔십사 가구가 입주하였습니다. 가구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삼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 층 중 십육 층 사십삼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에 설정된 아우에셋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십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오십육억 구천오백사십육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대부업체의 후순위 전세권 설정자가 확인되고 있으며 이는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서초구 방배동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근본 정부의 부동산 정책 완화로 인해 낙찰금 십오억 이상에 대해서도 다주택자를 제외하고는 주택담보대출이 가능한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방배 현대홈타운 이 차 아파트 사십삼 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월에 팔 층이 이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으며 타 평형대의 최근 거래 내역을 확인 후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방배 홈타운 이 차 아파트 사십삼 평형의 매물호가는 이백이 동 남향 중층이 이십오억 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서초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서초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십육 퍼센트, 매각, 매각률 삼십 퍼센트에 경쟁률은 삼 점 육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서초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면책 조건으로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서초구 방배동 방배 이 차 현대홈타운 아파트 사십삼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